과학B 수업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밀도차를 이용한 우리가 이제 저번 중간고사까지 이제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까지 해서 혼합물을 어떻게 보다 더 이제 다른 물질 이렇게 섞인 물질들로 분리를 할까 이런 거 배웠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끓는 점차가 아니라 밀도 차이를 통해서도 한번 혼합물의 여러 가지 성분들을 분리할 수 있겠다. 사실 우리가 이거를 안 했다고 할 수는 없는 게요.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가 뭐겠어요? 사실 우리 밀도탑 배웠잖아요. 그죠? 밀도탑 같이 그렇게 탑을 쌓아서 분리하는 방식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하면 아, 밀도차를 이용해서 뭔가 밀도가 큰 건 가라앉고 밀도가 작은 건 뜨는 그런 뭔가 특성을 이용해서 분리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걸 간단하게 유추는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시험 범위가 다소 중간고사 범위와 겹치다 보니 이제 밀도나 용해도 같은 개념들을 아예 까먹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짚어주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점 명심하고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218쪽 위에 지금 그 뭐냐 사과랑 방울토마토 이제 가라앉고 뜨는 걸 비교한 이제 그림이 있죠. 요거 한번 봅시다.
복숭아는 물 위에 뜨고 방울토마토는 가라앉았어.
작은 방울토마토가 큰 복숭아보다 더 무거운 걸까?
복숭아는 물 위에 뜨고 방울토마토는 가라앉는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
자, 절대적인 무게 자체는 복숭아가 무거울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숭아는 물 위에 뜨고 방울토마토는 가라앉았다. 왜 그럴까? 우리는 이거 답을 알고 있죠? 물보다 밀도가 작은 게 복숭아고 물보다 밀도가 큰 게 방울토마토기 때문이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얘네는 각자를 비교하는 것보다는 가운데 이 물이라는 이 액체를 통해서 지금 얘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밀도를 구분할 수 있겠다. 복숭아가 밀도가 물보다 작으니까 뜨는 거고 방울토마토는 물보다 밀도가 크니까 가라앉는 거다. 그죠? 이렇게 지금 서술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밀도차를 이용한 고체 혼합물의 분리는 어떻게 할까? 자, 고체 혼합물을 녹이지 않고 밀도가 두 고체 중간 정도의 액체에 넣으면 된다. 요거죠. 요거. 밀도가 각 두 고체의 중간 정도 되는 것에다가 요렇게 넣어 놓으면 하나는 가라앉고 하나는 뜰 테니까 이제 밀도차를 이용해서 고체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액체 혼합물은 그러면 어떻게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나? 얘네들을 서로 섞이지 않는다면 그냥 섞여놨으면 가만히 가만히 두면 하나는 아래층으로 하나는 위층으로 가서 분리가 되겠다. 그죠? 액체 혼합물의 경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서로 섞이지 않는 이 말이 중요한 거죠. 서로 섞이지 않는. 서로 섞인다면 얘가 <clears throat> 좀 뭐라 그러지? 서로 섞인다면 이게 균일하게 섞여버리면 얘네가 밀도가 아무리 차이가 나더라도 이제 밀도 차를 이용해서 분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의 경우에 밀도 차를 이용하여 분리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이거 물과 에탄올 혼합물 있잖아요. 우리 끓는 점차를 이용해서 했던 거. 물과 에탄올. 요걸 이제 에탄올 수용액이라고 불렀었는데 이 친구들은 이 두 개가 서로 섞여요. 섞여. 섞이기 때문에 얘네가 밀도차가 남에도 불구하고 에탄올보다 물이 밀도가 훨씬 가볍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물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이 둘은 섞이기 때문에 사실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끓는 점차를 이용해서 증류 방식을 통해서 이제 분리를 했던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 물질들의 성질에 따라서 어떻게 분리를 할 건지도 결정을 할 수 있겠죠. 그죠? 보면 요거 옛날에 이제 우리 조상들이 이제 쭉정이와 알창 볍씨, 쭉정이라는 건 뭐냐면 볍씨인데 속이 빈 볍씨인 거야. 그러니까 껍질만 있고 쌀이 있는데 껍질만 있고 이제 가운데가 빈 걸 이제 쭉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쭉정이의 경우에는 가운데가 비어 있기 때문에 물 위에 뜹니다. 밀도가 작아. 그래서 물 위에 뜨고 알찬 볍씨는 물보다 훨씬 밀도가 커서 가라앉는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추수를 하잖아요. 추수. 우리 가을 이맘때가 아니라 한 10월? 10월 때쯤 되면 추수를 하면 이제 추수를 하면 얘네가 쭉정이와 알찬 볍씨를 골라내기 위해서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놓고 뜨는 거는 이제 걸러서 이제 걔네들은 이제 버리고 알찬 볍씨만 이제 이렇게 곡간에 넣어 놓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모래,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이제 어디였지? 이렇게 아직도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 사금을 채취하는 데가 있는데 이 사금이라는 건 뭐야? 사는 모래사자. 모래사자. 그 다음에 금은 금이죠. 그래서 모래 속에 금이 섞였다. 그래서 사금이라고, 모래 속에 금이 구분구분 있어서 이 모래 모양의 금을 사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금이 이제 강 같은 데다 이렇게 모래랑 섞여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거를 하나하나 금을 구분할 수 없다 보니까 모래를 이렇게 한 움큼 뜨는 거죠. 모래를 한 움큼 떠서 이 쟁반에 담아서 흐르는 물에 헹구면 모래는 밀도가 작아.
그래서 물 위에 뜨게 되고 물에 떨어내려가죠. 근데 금은 이제 가라앉는 거죠. 금은 밀도가 크다. 밀도가 커. 그래서 금은 가라앉아서 쟁반에 남게 된다. 그죠? 이렇게 보면은 모래의 경우에는 물 위에 뜨게 되니까 훨씬 더 잘 휩쓸려 가는데 비해서 저기 보면은 약간 반짝거리는 노란색 알갱이 보이죠? 저 노란색 알갱이는 가라앉아가지고 이제 잘 휩쓸려 가지 않으니까 금을 채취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기름. 우리 이제 옛날에 선생님 초등학교 때 태안 유출 사고라는 게 있었어요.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어릴 때라서 선생님 초등학교 때 태안 기름 유출 사고라는 게 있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충남인가 태안이라는 이제 바닷가죠. 바닷가 도시, 바닷가 마을인데 이 태안에 이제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을 때 이제 장난 아니었죠. 그때 이제 유조선 하나가 뒤집히면서 기름이 이제 잔뜩 유출돼가지고 그 태안 일대 바닷가가 다 까맸어요. 까맸어. 왜냐면 기름이 밀도가 이게 물보다 훨씬 작으니까 넓게 퍼져서 이렇게 물 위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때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오일 펜스를 쳐서 기름이 퍼지는 것을 막죠. 이렇게 막은 다음에 얘네를 이렇게 빨아들여서 바다에 있는 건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어쩔 수 없이 바닷가로 다 퍼져가지고 이제 돌멩이 이런 데 묻은 거는 사람이 일일이 닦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 옷 같은 거를 기부를 다 해가지고 학교에서 옷 같은 걸 안 쓰는 옷 같은 거 다 기부하라고 해서 기부를 해서 그걸 태안으로 보내면 거기 자원봉사자들이 가서 그 헌 옷으로 닦는 거야. 기름을 다 닦는 거죠. 기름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그때 정말 태안 생태계가 다 파괴될 뻔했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오일 펜스를 두르면 이제 얘네는 물 위에 있다 보니까 물 위만 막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기름이 퍼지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물 위만, 물 이렇게 표면만 막으면, 오일 펜스를 쳐서 표면만 막으면 기름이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겠다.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에 혈액을 원심분리기로 분리하면 혈장은 일조. 자, 너무 어려운 말인데 여러분들 요번에 순환계, 그쵸? 순환계 시험범위였으니까. 자, 순환계가 시험범위였으니까 봅시다. 이제 이런 얘네를 뭐라고 하냐면 microtubule이라고 보통 해요. Microtubule.
이 tubule은 그냥 마이크로라고 붙으면 작은 tubule이란 뜻이고 큰 tubule도 있어요. 큰 tubule도 있는데 얘는 마이크로는 아니겠다. 얘는 그냥 tubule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tubule은 이런 플라스크와 그 다음에 이 뚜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혈액을 넣는 거죠. 혈액을 넣어서 막 원심 분리기로 분리를 해요. 분리를 하면 이 원심력에 의해서 밀도가 큰 애들은 원심 이렇게 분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돌겠죠? 이 방향으로 돌면 얘네가 안쪽에, 여기가 바깥쪽이죠? 바깥쪽. 안쪽으로 밀도가 큰 애들이, 즉 무거운 애들이 이렇게 몰려요. 원심력 때문에. 그래서 요게 바로 혈구가 되는 거죠. 혈구. 즉 혈액의 고체 성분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바깥쪽에는 혈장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가 혈장이죠. 혈장. 혈구. 이렇게 나뉘는데 혈장의 경우에는 이제 혈액의 액체 성분이 되는 거죠. 액체 성분. 그래서 이 혈구에 빨간색이 있는데 이 빨간색을 띠는 이유는 이 적혈구가 빨갛기 때문에 지금 빨간색을 띠는 거죠. 우리가 배웠겠지만 이 혈구들에는 단순히 적혈구만 있는 게 아니라 백혈구와, 그죠? 그다음에 혈소판이 있죠. 아, 안 써져. 자, 혈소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래서 이런 고체 성분들은 밀도가 크기 때문에 다 가라앉고, 혈장의 경우에 혈장은 이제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고 물이나 뭐 단백질 같은 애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혈장, 그래서 이 단백질 이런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이제 바깥쪽에 위치를 하고 밀도가 더 큰 혈구들은 안쪽에 위치하게 된다. 그래서 아래쪽에 모인다. 자, 그림 14를 보면 이때까지 이제 우리가 예시를 들었던 애들이 있는데 밀도를 비교하여 빈칸에 부등호 나타내보자 했네요. 자, 아까 쭉정이와 알찬 벽시 중에선 당연히 알찬 벽시가 밀도가 훨씬 컸죠. 그래서 가라앉았고, 사금의 경우에는 사금이 모래보다 훨씬, 금이 훨씬 모래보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가라앉아서 물에는 모래만 쓸려서 내려간다. 그 다음에 기름이 바닷물보다 훨씬 밀도가 작기 때문에 물 위에 뜬다. 따라서 오일 펜스를 두르면 기름이 퍼지는 걸 막을 수 있다. 4번 혈장은 혈구보다 밀도가 작아서 위에 뜬다. 요거. 자, 219쪽 아래 보면은 물과 식용유 혼합물을 어떻게 분리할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소리가 안 나오는데 그냥 봅시다. 자, 지금 분별 깔때기라는 새로운 우리가 보는 깔때기가 있네요. 그죠? 요게 지금 분별 깔때기인 거죠. 위에 이 사람이 만지고 있는 거. 자, 분별 깔때기에 이거, 자, 봐봐. 여기서 멈춰보면, 자, 지금 위에 이 사람이 올린 게 그냥 깔때기고 그 아래에 있는 뭔가 좀 <clears throat> 나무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긴 걔가 이제 분별 깔때기인 거죠. 그죠? 물과 식용유 혼합물을 넣는다. 지금 보면 물과 식용유는 애당초 섞이는 성질의 액체 혼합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밀도차로 분리할 수 있는 거죠. 섞이는 건 이제 밀도차로 분리하기 힘들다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꼭지를 여는 거죠. 그러면 자, 아래쪽에 있는 물만 이렇게 먼저 빠져나오게 되죠. 그런 다음에 경계면에 도착하면 꼭지를 확 잠가버린다. 그쵸? 그러면 물과 식용유가 분리가 되게 된다. 근데 이 경계면에 있는 건 섞여 있으니까 그냥 버리는 거죠. 그죠? 얘는 버리고. 저 식용유를 이제 위쪽에 있던 식용유를 분리해내면 되는 거죠. 자, 이게 딱 보면 엄청 정확한 실험은 아니죠. 솔직히. 그냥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죠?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유의할 점에 분별 깔때기 아래쪽 꼭지에 바세린을 바른다. 액체를 받아낼 때 분별 깔때기에 마개를 닫지 않는다 이랬는데, 자, 봅시다. 무슨 얘기인지. 자, 지금 바세린은 어디에 바른다는 거냐면 여기 꼭지 이 부분에 바세린을 바른다는 거죠. 바세린. 근데 바셀린은 왜 바른다고 돼 있어? 바셀린 왜 바른다고 돼 있어? 분별 액체가 새는 것을 막기 위해라고 했죠. 액체가 새는 것을 막기 위해. 이 부분에 꼭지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액체가 셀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정확한 실험이 안 되니까 바셀린을 발라서 액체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뭔가 이렇게 기름막을 쳐놓는 거죠. 바셀린이 약간 그 우리 입술에 바르는 립밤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안 새게 막는 그런 밀봉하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액체를 받아낼 때 이제 요 마개를 닫지 않는다. 마개가 어딨어요? 마개. 이 마개가 지금 여기는 여기 원래 이렇게 닫을 수 있는 이 마개인데 이 마개를 액체를 받아낼 때는 닫지 말아라 이런 거죠.
자, 그럼 봅시다. 자, 이 밀도차가 나니까 얘네가 두 층으로 완전히 나뉠 때까지 일단 기다려야 돼. 분별 깔때기에 부은 다음에 혼합물을. 그런 다음에 두 층으로 나뉘게 되면, 아이고, 두 층으로 나뉘게 되면 얘를 이렇게 먼저 이 꼭지를 열어가지고 쪼로로로 물을 다 따르는 거죠. 어디까지? 한 이쯤까지. 그리고 한 이 부분은 버리는 거야. 이 부분. 이 가운데 경계면에 있는 부분은 버리는 거죠. 따라서 버리고, 아, 안 써지네요. 잘. 버림. 버리고 이제 이 경계면은 버린 다음에 위층은 여길로 따라하는 거죠. 기름은 이 위쪽으로 분리해서 따라내는 거죠. 그죠? 물은 이쪽으로. 그죠? 그래서 물과 기름을 이렇게 반대로 지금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었다. 그래서 위층과 아래층에 각각 식용유와 물이 있다. 자, 그래서 밀도차가 있어서 두 층으로 나뉘기 때문에 이렇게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겠다. 자, 이 실험과 같은 원리로 혼합물을 분리하는 예를 조사해서 발표해보자 라고 했는데, 당연히 참기름과 간장 등 뭐 플라스틱 혼합물 이런 것들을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겠죠. 참기름과 간장에서 당연히 참기름이 간장보다 훨씬 밀도가 가벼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우리 참기름과 간장 섞은 그런 뭐라 그러지? 소스에서는 참기름이 항상 둥둥 떠 있어서 우리가 그 노란색 기름 방울을 볼 수 있잖아요. 눈으로. 그죠? 자, 219쪽 아래 스스로 확인하기 봅시다. 자, 볍씨를 소금물에 넣으면 밀도가 큰 알찬 볍씨가 가라앉아서 위에 뜬 쭉정이는 다 싹 걷어서 버리고 알찬 볍씨, 아래에 가라앉아 있는 알찬 볍씨만 우리는 이제 쓴다. 밀도가 다르고 서로 섞이지 않는이 중요하댔고, 액체 혼합물은 분별 깔때기에 넣으면 밀도가 작은 액체가 당연히 위층으로 분리되겠죠. 자, 이거 되게 꿀팁입니다. 그죠? 오래전에 산 달걀과 방금 산 신선한 달걀이 섞였는데, 만약 내가 신선한 달걀만 이제 얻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얘는 어떻게 분리하면 좋을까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분리하면, 일단 물과 소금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소금물을 만드는 거죠. 소금을 적당히 녹인 다음에 달걀을 모두 소금물에 넣으면 오래된 달걀은 소금물 위로 뜨고 신선한 달걀은 소금물 아래로 가라앉는다. 달걀이 모두 뜨면 물을 조금씩 더 넣고 달걀이 모두 가라앉으면 소금을 조금씩 더 녹인다. 자, 이 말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이게 배경 지식인 거죠. 오래된 달걀보다 신선한 달걀이 훨씬 밀도가 무겁다. 이게 지금 하나의 어떤 그런 걸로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럼 신선한 달걀이 밀도가 더 크니까 같은 이제 소금, 같은 농도의 소금물 안에서 하나가 뜨고 하나가 가라앉는다면 무조건 신선한 달걀이 가라앉을 텐데 문제는 이거죠. 여기서부터가 문제인 거지. 달걀이 모두 뜬다면 어떻게 된 거야? 어떤 상황인 거야? 신선한 달걀조차도 물보다 밀도가 가볍다는 거죠. 그러면 달걀이 모두 뜬다면 물을 아, 그쵸. 잠깐 헷갈렸는데 달걀이 모두 뜨면 소금물의 농도가 그만큼 이제 그거보다 훨씬 너무 밀도가 크다는 거니까 지금 소금이 농도가 높다는 거죠. 따라서 물을 조금씩 더 넣어야 되는 거죠. 왜냐면 밀도를 낮춰줘야 되니까. 그다음에 달걀이 모두 가라앉는다는 건 뭐야? 지금 소금물의 농도가 너무 얕아서 밀도가 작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 그래서 소금을 더 녹여서 밀도를 크게 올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선생님도 말하다가 헷갈렸는데 헷갈리지 않도록 스스로 이제 많이 해봐야겠죠? 자, 요거 실제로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 구분하는 영상인데 한번 봅시다.
오늘의 미션! 상한 달걀 고르기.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모르겠다는 요원 1. 그래요, 아무리 요원이라도 상한 달걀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때 요원 2 통에 물을 담고, 요원 3 저게 뭐죠? 뭔가를 넣습니다. 그건 소금? 아, 네. 요원 1, 2, 3 힘을 합해서 소금을 풉니다. 자, 젓고 젓고 또 젓고. 저 소금물로 미션을 해낼 수 있을까요? 아, 소금물에 달걀을 넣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어떤 달걀은 가라앉고 어떤 달걀은 떠오릅니다. 아, 왜 이러는 걸까요?
네, 방금 지구에서 온 소식에 따르면 이 모든 게 밀도 때문이라고 합니다. 달걀을 오래 두면 달걀 속의 수분은 증발하고 그 자리가 공기로 채워지는데요. 그래서 달걀은 오래될수록 모양은 그대로지만 질량이 줄어듭니다. 즉, 부피는 그대로지만 질량이 줄어들어 밀도가 작아지는 거죠. 이렇게 달걀은 오래될수록 밀도가 작아지기 때문에 신선한 달걀보다 상한 달걀이 더 높게 떠오른 겁니다. 과연 정말 그럴까요? 먼저 떠오른 달걀 깨볼까요? 자, 이번엔 가라앉은 달걀 깨보겠습니다. 보세요! 한눈에 보기에도 떠오른 달걀의 노른자는 확 풀어졌는데 가라앉은 달걀의 노른자는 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선한 겁니다. 요원들, 달걀 구별 미션 성공!
자, 지금 요거 여기 지금 이유가 나왔죠. 신선한 달걀이 왜 밀도가 큰가 하니까 지금 오래된 달걀이면 달걀일수록 이제 달걀 안에 있는 수분이 날아간다. 수분이 증발하기 때문에 질량이 줄어든다라고 했죠. 우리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라고 했는데 오래된 달걀이면 달걀일수록 부피는 그대로인데 질량이 줄어들어. 질량이 줄어들어. 물이 날아가니까 질량이 줄어들면서 밀도 자체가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래된 달걀이면 달걀일수록 물에 뜨게 된다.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분리할 수 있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이제 할 거고, 우리 패들렛 제출하는 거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패들렛 제출하고 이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